권용관 더블헤더 첫 경기에서는 이 타수 무안타였습니다. 주자는 이 루와 삼 루.
결국 그 삼루 주자 김재현 선수가 조금만 재치 있고 또 생각하고 있는 야구를 했더라면은 분명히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타임이었는데 안타가 나왔습니다.
네. 이 구. 자, 일, 이 루가 빠집니다. 우익수 안타. 삼 루자 홈인. 이 루자 삼 루 통과 홈으로 온다. 홈으로. 자, 홈에서 홈에서 홈인. 자, 하지만 타자 주자 그대로 런다운에 걸렸습니다. 자, 그대로 태그아웃 되죠. 타석의 이병규 엘지 트윈스의 삼 회 말 공격입니다. 사 구 다 높았죠. 우중간 쭉 뻗합니다. 넘어가느냐? 자, 그대로 우측 담장을 넘깁니다. 이병규 선수의 시즌 자신의 오 호 홈런. 제춘모 선수를 상대로 오월 일일 홈런을 뺏어낸 바 있다는 말씀 드렸는데요. 오늘 경기에서도 이병규 선수가 제춘모에게 큰 것 한 방을 또 얻어냅니다. 초구! 자, 우중간입니다. 우중간! 자, 그대로 담장을 넘기느냐? 넘어가느냐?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김재현! 자신의 팔 호 홈런 동점이 됐습니다. 오 구. 자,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. 우익수 앞에 안타. 마르티네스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열 개 들어오고 타자주자는 이 루에 안착, 또다시 한 점 도망갑니다. 구 대 오가 됐습니다.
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나 이번에 뛴다, 날 잡아봐라 하는 이런, 이런 식이거든요.
그렇습니다. 자, 잘 맞습니다. 중견수 뒤로 이동. 중견수 뒤쪽으로 이동. 그대로 넘어가느냐?
들어갔어요. 들어갔어요.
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이병규. 자신의 육 호 홈런. 두 번째 타석 그리고 네 번째 타석에서 이병규 선수 홈런 만들어냅니다.
안타예요.
안타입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이 루자 삼 루 통과 이종열 선수 열 개 홈으로 들어옵니다. 박용택 선수 일 타점 적시타 십이 대 팔이 됐습니다. 넉 점 차. 삼 구. 자, 우측. 자, 넘어가느냐? 그대로 담장을 넘깁니다. 솔로 홈런 김재현. 자, 김재현 선수도 두 번째 타석 그리고 네 번째 타석의 홈런이네요. 투나팅에서 삼 구째 기다리고 있는 임호준 사 번 타자. 삼 구. 자, 투아웃 일 루에 쓰리아웃 경기 끝. 십삼 대 팔 엘지 승리. 자, 이렇게 된다면은 엘지가 무승부를 포함해서 팀 육 연승, 에스케이는 역시 무승부를 포함해서 지금 팀 오 연패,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 엘지가 칠 승 일 무 일 패로 에스케이에게는 압도적인 우세입니다.
압도적이죠. 예, 그렇습니다.
네.
아,